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일 등 주식 파트너 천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삼성전자를 다시 봐야 되는 명확한 근거, 현재 반도체 산업의 흐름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지금 명확하게 슈퍼사이클의 초입에 진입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변화는 메모리 가격의 급등과 재고 소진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수요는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 공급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장으로 인해서 에이치비엠을 포함한 고성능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구조적으로 폭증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에이아이 연산의 필수적인 핵심 부품이 됐습니다. 자, 엔비디아를 비롯한 글로벌 에이아이 기업들은 차세대 지피유에 더 많은 에이치비엠을 요구하고 있고, 이 흐름의 중심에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 가시화 단계에 진입했고, 퀄 테스트 통과에 대한 기대감 역시 점점 현실적인 국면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치비엠은 언젠가 잘 되면 좋은 사업이 아니라 실제로 매출과 이익으로 연결되는 핵심 성장 동력입니다. 자, 이러한 구조 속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 수준으로 회복할 가능성까지 시장에서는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는 삼성전자가 단순한 메모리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 생태계 전체를 아우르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폭증하면서 고용량 디디알 파이브 서버용 에스에스디 수요가 함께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영역에서도 삼성전자는 메모리부터 저장 장치까지 풀 라인업을 갖춘 압도적인 공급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데이터 센터 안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모바일과 가전으로, 즉 on-device 에이아이 시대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스마트폰과 티비, 가전 전반의 on-device 에이아이 전략을 가장 빠르게 적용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기능 하나 추가하는 문제가 아니라 에이아이 생태계를 플랫폼 단위로 장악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반도체 디에스 부분과 완제품 디엑스 부분이 결합되면서 삼성전자만 가능한 강력한 시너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칩을 만드는 기업이 그 칩이 들어가는 제품까지 직접 설계하고 판매하는 구조. 자, 이 구조는 에이아이 시대의 가장 강력한 경쟁력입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인프라에서 on-device 에이아이까지 수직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기업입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포인트를 보시자면 지금 이 가격 구간을 반드시 짚고 가야 되는데요. 현재 삼성전자의 valuation은 피비알 기준 약 한 배 수준입니다. 이 말은 즉 역사적인 저평가 구간이고 하방은 이미 상당 부분 방어가 되어 있고, 반면 위로는 업황의 회복과 실적 개선이 동시에 열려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입장에서는 이 구간이 가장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이고 너무 싸다라는 증권가 평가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valuation re-rating에 대한 기대감까지 서서히 커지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공급의 가시화와 메모리 슈퍼사이클, 에이아이 생태계 확장까지, 자, 이 세 가지가 모두 맞물리는 시점에서 피비알 한 배라는 숫자는 자, 오히려 비정상에 가깝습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크게 보이는 구간입니다. 자, 정리해드리자면 지금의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공급 가시화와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복귀, 역사적인 저평가 구간, 자, 이 완벽한 삼박자가 동시에 겹쳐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사이클이 바닥을 통과할 때마다 항상 가장 강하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왕의 귀환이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삼성전자의 주봉 차트입니다. 현재 주봉에서는 지속적으로 오일선을 지지 받아주면서 자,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현재는 음봉으로 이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주가는 오일선 위에서 위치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하방으로 좀 내려온다 한들 다시 한번 주가는 오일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자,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현재 보시는 차트는 삼성전자의 월봉 차트입니다. 자, 제가 우리 주님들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이 추세 라인, 이 추세 라인의 상단에서 저항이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이 상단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이 구간은 십육만 원의 구간인데 십육만 원은 당연히 돌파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엉덩이를 무겁게 들고 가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를 밑에 구간에서 매수를 못하신 분들께서는, 자, 놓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삼성전자 놓치신 주주님들 반드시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차트 다들 보셨을 겁니다. 한동안 눌려있던 흐름 바닥을 다지면서 U자 패턴을 만들고 넥라인을 돌파해 주면서 역대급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두가 아닌 것 같다고 말한 그 자리, 넥라인 돌파 시점인데요. 자, 바로 그 순간부터 주가는 폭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우리는 부의 바구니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이 넥라인을 돌파하면서부터 칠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왜 부의 바구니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가는 긴 하락을 멈추고 바닥을 다지면서 거대한 U자형 패턴을 그립니다. 자, 이 구간에서 주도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쓸어 담으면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말 그대로 불을 담는 바구니가 만들어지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이 넥라인을 돌파하면서 삼성전자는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이 부의 바구니 패턴을 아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만 이런 패턴이 나왔느냐? 아닙니다. 삼성전자와 차트 구조가 동일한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히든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와 똑같이 U자 패턴을 만들고 지금 넥라인에서 정확하게 저항을 맞으면서 조정이 나온 자리입니다. 이미 많이 오른 자리가 아니라 지금이 바로 결정 구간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타임이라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 또한 넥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이 구간에서 결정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정해졌습니다. 자, 따라서 히든 종목 또한 이 구간에서 지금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정해졌다라는 겁니다. 현재 이동평균선을 주목해 보시면 지금 정배열이 완성이 되는 단계에서 주가는 눌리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주가가 폭발하면서 정배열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자, 현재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 이 구간에서도 자, 저항을 맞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완성이 돼가는 과정에서 주가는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이 당시에도 삼성전자 너무 많이 올랐다, 이제 다시 하락할 거다, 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놓친 사람만 전부 후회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 이천이십육 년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주주님들도 아시겠지만 제 영상은 하루에 이천 명에서 삼천 명이 동시에 시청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한다면 갈 수 있는 종목도 못 올라갑니다. 자, 이 패턴을 이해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이야기를 꺼내는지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삼성전자가 어떻게 갔는지 차트는 이미 전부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자, 부의 바구니에 부 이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삼성전자 놓치신 분들은 반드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딱 한 글자 부라고만 문자를 남겨주셔서 자, 이천이십육 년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가 따뜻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로봇 테마가 상승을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정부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자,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로봇 산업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면서 자, 로봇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천이십오 년에 상승을 주도하면서 자, 세 배에서 다섯 배, 자, 정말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열 배에서 스무 배까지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로보티즈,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잘 아시는 로보티즈는 저점 대비 무려 이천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자, 무려 이십 배가 상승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시다시피 로보티즈는 엘지전자와 협업하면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어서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저점 대비 이천육백 퍼센트, 자, 무려 스물여섯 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삼성전자와 협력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테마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전체 로봇주들이 이렇게 상승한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옥석을 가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로보티즈와 원익홀딩스는 스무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지만 다른 로봇주들은 세 배에서 네 배 정도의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옥석을 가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에이아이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반도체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로봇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먼저 뉴스 속보를 보시면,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우주 패권을 다시 한번 재시동한다. 자, 그동안 로봇 산업에 침체돼 있었던 우주 산업에 다시 한번 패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 주목해야 되는 테마는 바로 우주항공입니다. 이 우주산업에 우리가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테마입니다. 자, 속보를 보겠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자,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우주산업을 협력해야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 주주님들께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방금 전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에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청사진이 나오면서 자, 로봇주들이 이십 배까지 상승하는 그야말로 로봇 전성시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현재 미국에서는 우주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우주 정책과 스페이스X 이천이십육 년 상장 아이피오 계획 소식에 힘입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정부의 삼조 원 투자가 로봇주들의 대세 시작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이 말하는 우주산업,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주산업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이전에 고점 매물대를 돌파했고, 자, 이동평균선 또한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오비브이를 보시면 오비브이는 자, 세력들의 매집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이 점점 쌓여가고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역대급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자, 개인들은 대거 물량이 손절이 나오고 있지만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전부 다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반드시 우리 주주님들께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제 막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자, 주도 세력들의 매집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역사는 소름 돋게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들려온 이 뉴스들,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두 정상이 만나서 그들이 입을 모아서 협력해야 된다고 말한 분야가 어디입니까? 바로 우주산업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정부의 삼조 원 투자가 로봇 대세의 시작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 두 정상의 만남은 우주항공 대폭발의 명백한 시그널입니다. 현재 글로벌 메이저들의 자금이 흐르는 곳, 그곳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우주산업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업은 이미 스페이스X와 협업 중에 있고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까지 핵심 산업 분야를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로봇주들은 우리가 그 시그널을 놓쳤다면, 자, 이천이십육 년 자, 우주항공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잡아가실 수 있도록 이 종목을 우리 주주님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칠오 삼육육이 번호로 우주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 순차적으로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답장을 드리는 이유는 제 방송을 하루에 천 명에서 많게는 삼천 명이 보시는데 제가 이걸 방송에서 공개해버리면 가치가 없어집니다. 자, 저도 귀찮고 우리 주주님들도 귀찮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딱 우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천이십육 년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 우주산업 테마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문자 보내주셔서 먼저 기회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십일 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오십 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일 대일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